하나님의 사람이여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 일 동안 살펴볼 텐데 주제 말씀이 이렇습니다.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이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 텐데 한번 따라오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여, 그대는 이 약한 것들을 피하십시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십시오. 그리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영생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선택을 하면서 그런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가을 특별 새벽 부흥회를 통하여 이제 남아있는 사 개월 정도의 이 시간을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일상 속에서 또다시 영적인 싸움의 현장에 들어갈 텐데, 이 영적인 싸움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이겨낼 수 있는 길이 없을까요? 주님 말씀대로 영생을 취하라 하셨는데 우리의 삶에 영생이 살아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할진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 원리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 질문 속에서 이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뭐 눈 깜짝할 새에 또 지나갈 겁니다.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을 다섯 가지로 살펴볼 텐데 이제 그 첫 번째 내용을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요, 바울이 어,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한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어, 전하는 편지 내용입니다. 얼마나 간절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이여 라고 하고 부르짖을 정도로 디모데를 많이 사랑한 것 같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이 디모데에게 바울이 간절한 마음으로 전하는데, 바울이 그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디모데라는 이 젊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보니까 너무나 기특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삼 대에 걸쳐서 모태신앙을 살아온 사람인데 보니까 잘 양육하면은 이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정말 멋지게 목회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고 이제 길을 떠납니다. 여행을 떠나는데 마게도냐로 가기 위해서 에베소에다가 디모데를 두고 떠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하게 되죠. 그 말씀이 디모데전서와 후서와 이 말씀이 이어지게 됩니다. 디모데가 살아갈 영적 싸움의 현장이 기가 막혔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이야기를 좀 나눌 텐데요. 어느 정도로 힘들었는지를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어떻든 간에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디모데야, 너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디모데야, 디모데야, 신앙 안에서 목회는 이런 것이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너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이제 내 말을 좀 들어보렴. 그런 심정으로 말씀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들 여러분들에게 이 바울과 같은 간절한 심정으로, 아니 바울보다 훨씬 더 간절한 심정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텐데, 그 첫 번째 원리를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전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디모데를 향하여서 바울이 무엇을 걱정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해요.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염려하는 중에 이제 바울이 대안을 제시하는데요. 디모데야, 이렇게 살지 말고 내가 제시하는 대안을 가지고 살면 살아날 거야, 멋질 거야 라고 이야기한 게 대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문제를 발견을 하고 염려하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또 다른 대안을 제시했지만, 이 두 가지가 오늘 우리에게 그러면 어떻게 첫 번째 원리로 이 일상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주실까? 그 첫 번째를 오늘 마지막에 제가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디모데를 에베소에 두고 가면서 바울이 무엇을 걱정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스승이 제자를 보면 걱정이 많지 않겠습니까? 삼 절과 사 절 말씀 새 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그대에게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했습니다. 맞지요? 머물러 있으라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나옵니다. 그것은 그대가, 디모데야, 네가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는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요, 바울이 지금 염려하는 게 뭐냐면, 디모데야, 지금 에베소 교회 안에 그리고 에베소 지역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보니까 소위 디모데야, 지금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성경을 이야기하는 사람 중에 다른 교훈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 신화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끝없는 족보 이야기, 여러분 제가 이제 족보를 읊어드리면요, 야 참 성경을 저렇게 보냐라고 여러분 비아냥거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요, 성경에 족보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을 굉장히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디모데가 나이가 어려요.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목회하면서 참 이 여러 가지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염려하고 있는 모습이 먼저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염려하는 모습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없을 것이냐, 그것을 제시하는 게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명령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은 이러한 목적에서 벗어나서 쓸데없는 토론에 빠졌습니다. 이거 우리 성경으로 이야기하면요, 변론에 빠졌다, 이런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신화와 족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경계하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데 다른 교훈을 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너희가 멀리해라, 디모데야 경계해라. 그리고 난 뒤에 해야 될 게 뭐냐 하면, 그러면 깨끗한 마음을 가져라, 선한 양심을 가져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사랑을 가지면 된다. 이렇게 해야만이 이 모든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네가 살아가야 할 일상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 많이 들어왔죠. 여러분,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겉과 속이 같아야 하지요. 양심이 약, 악하지 않고 선해야 합니다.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은 저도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러이러 항목들은 전부 다 세상에서도 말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깨끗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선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우러나오는 사랑을 가지십시오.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성경을 가지고 다른 교훈을 전하고 성경을 가지고 신화와 족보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에게 그러면 깨끗한 마음을 가지세요. 선한 양심을 가지세요. 사랑을 하세요. 그럼 해결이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신기하죠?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부류들을 보니까 서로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한 공동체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한 가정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한 일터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교훈을 전하지 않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 같은 것을 하지 않도록 힘쓰라는 이 말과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믿음에 오는 사랑을 가지라는 이 두 가지의 말을 여러분 구별하실 수 있겠습니까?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성경을 묵상하고 올라와서 제가 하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을 여러분에게 선포했을 때 여러분이 분별하실 때, 아, 오늘 우리 목사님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구나, 여러분 이렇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을 겁니다. 왜요? 성경을 가지고 올라왔거든요.
여러분, 제가 살아왔던 수십 년의 세월을 가지고 목회는 이런 것입니다 라고 우리 사역자들한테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 그걸 분별할 수 있을까요? 쉽게 분별하지 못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한쪽에서는 똑같이 성경을 읽고 다른 교훈을 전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똑같은 성경을 읽고 깨끗한 양심을 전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겠느냐? 정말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은 족보나 교훈이나 이런 신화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진짜 성경이 가르치는 깨끗한 양심과 사랑을 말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답을 하겠습니까? 전자를 답을 할까요? 후자를 답을 할까요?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른 교훈과 신화와 족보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아니면 깨끗한 양심과 선한 마음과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거짓 없는 사랑을 말씀하셨습니까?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겉으로 말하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속으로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거의 대부분이 아마 후자일 겁니다. 나는 말씀을 들으며 이렇게 살아오면서 이곳에서 나는 사랑을 말하였고 나는 깨끗한 양심을 가지려고 애를 썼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왔다라고 말하고 있을 겁니다. 역시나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동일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모습을 바울이 보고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일에 대해서 바울이 중요한 길을 제시를 하는데요. 여러분, 팔 절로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바울이 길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팔 절로 십 절, 예, 이 말씀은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기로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 사용하면 선한 것입니다. 이제 율법이 제정된 이유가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율법이 제정된 것은 의로운 사람 때문이 아니라 법을 어기는 자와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경건하지 않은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않은 자와 속된 자와 아비를 살해하는 자와 어미를 살해하는 자와 살인자와 간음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사람을 유괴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를 하는 자와 그 밖에도 무엇이든지 건전한 교훈에 배치되어 있는 일 때문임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는 그 교회 공동체에 디모데야, 네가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 율법은 성경 말씀은 적법하게, 그래서 오늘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적법하게 활용하면 그것이 살아나는데 적법하게 활용하지 못하면 은혜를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래서 율법은 누구에게 포함되냐면 여기 나옵니다. 의로운 사람 때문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완전 범죄 덩어리예요. 이런 일들을 범하는 자들 때문에 율법이 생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참 놀랍습니다. 율법이 생긴 이유가 의로운 사람이 때문이 아니라 위에 기록되어 있는 이 팔 절로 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율법이 기록됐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오늘 본문 말씀에 중정점으로 들어가는 질문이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이 생겼어요. 그것은 이 팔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에 나오는 기록된 분류가 아닌 자들은 그러면 해당이 없다는 이야기입니까? 오늘 여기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이만큼 열거해 놨는데 여기 나와 있지 않은 다른 범죄를 저지른 자들은 그러면 이 율법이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까? 바꿔서 이야기하면 율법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돼야 된다는 게 성경인데, 이 성경은 우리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돼야 되는데 희한하지요? 왜 요렇게만 적어놨을까? 그렇다면 의로운 자와 그렇지 않은 자로 나누기 위해서 율법이 나왔다라는 말인가? 이런 등등의 의문스러운 질문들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은 제가 어렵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누가 의로운 자입니까? 누가 의로운 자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한번 물어보십시다. 누가 오늘 기록이 된 대로 율법이 필요한 자들입니까? 율법이 필요하다 그랬으니까 전부 다 범죄 덩어리예요. 그럼 나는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율법에서 예외되는가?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답답해지는 거죠. 바울이 제시한다고 했는 게 율법을 적법하게만 쓰면 된다 했는데, 그러면 그 적법한 활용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하겠죠. 이것을 우리가 발견하면 이제 첫 번째 원리가 이 남은 사 개월 동안에 우리의 삶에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십일 절 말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건전한 교훈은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선포할 임무를 맡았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간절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건전한 교훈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율법을, 성경을 적법하게 활용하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면은 적법하게 활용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다 적법하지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팔 절로 십 절까지에 나와 있는 이 기준 자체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율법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팔 절에 이야기를 했죠. 그것을 적법하게 활용할 줄 알면. 그런데 이게 놀랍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딱 보는 순간 하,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됐는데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적법하게 활용하는 것이 어떤 바이블 스터디나 어떤 가르침이나 이런 것들입니까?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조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일 절로 십 절의 중심 흐름이자 결론은 십일 절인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그래서 우리는 연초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에 행복을 열어갈 수 있다, 이런 주제를 우리가 타이틀을 달았지 않습니까? 굉장한 타이틀이었어요. 그런데 한 해를 살아오면서 이것이 구체적으로 현실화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으로 적용을 할 텐데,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디모데야, 네가 이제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함께 영적인 교통을 나아갈 때에 디모데라, 디모데야, 너의 일상 목회 속에서 네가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앞에 거 다 잊어버리더라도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음을 선포해라. 그렇게 살아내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다른 교훈을 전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법을 정하지 않을 것이다. 교훈이나 그리고 신화나 족보 같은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야 할 첫 번째 원리가 이것인데, 그러면 우리에게 물음을 이제 가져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 가운데 주시는 핵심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신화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자녀들에게 끝없는 족보와 같은 율법적인 교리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성도들을 향하여서 끝이 없는 쓸데없는 변론에만 목숨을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지식을 말하고 지적을 하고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는 형식적인 복음은 있어요. 왜요? 이 똑같은 입에서 이쪽에서는 <laughs> 복음을 이야기하고 저쪽에서도 복음을 이야기하니 한쪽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한쪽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니까요. 그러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동일합니다. 어떻게 분리할 수 있을까요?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질문 한번 드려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에 복음의 위력이 저는 강하게 작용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몇몇 분들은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에게 복음이 더 확실해져야 된다, 구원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진짜 복음의 역사는요, 어디에서 일어나는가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복음의 역사는요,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 그러면 우리는 굉장히 화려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화려한 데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 지구와 우주를 다스리신다. 맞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호, 호화찬란하게 그렇게 화려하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화려하지요. 굉장하지요. 우주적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영광이 화려해지기까지, 우주적으로 나타나기까지 그 하나님의 영광이 살아냈던 과정은 전혀 다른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자기의 죽음을 통해 세상을 살리는 일에 모든 신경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자기의 눈물과 헌신과 사랑을 통해 불쌍한 인생을 살리려는 강한 의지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닙니까? 맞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복음을 말하는 자, 이런 자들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율법 교사가 되려고 하지만, 똑같이 복음을 전하지만, 그런데 그들은 율법 교사가 되려고 한답니다. 그 다음 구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사실은부터 읽습니다. 시작. 사실은 자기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또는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무서운 이야기예요. 무서운 이야기예요. 내 자녀에게 신앙을 교육하고 내 배우자에게 나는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혹자를 보니까 가르치려고 율법 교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주변 사람들을 알더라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을 안다는 거예요. 나만 모르고 주변 사람 다 안다는 거예요. 뭐를요? 사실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또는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부끄러운 이야기 아닙니까? 오늘 기독교가 계속해서 힘을 잃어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우리 동부제일교회는요, 제가 말씀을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하지만 많은 지식을 얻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많은 지식을 얻는 거는요, 제가 조금 더 공부해서 여러분에게 선포하면 됩니다. 지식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 많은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느냐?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여러분 삶에 작용하기 위해서는 지식으로 작용하는 것도 가르침으로 작용하는 것도 아닙니다. 보세요. 보세요. 그렇게 열심히 가르쳤더니만 주변에서 한다는 이야기가 뭡니까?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은 당신만 모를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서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눈물과 희생과 사랑이 없는 자기 교만과 우월의식에 빠진 당신만 모를 뿐이지, 최 목사 너만 모를 뿐이지 온 교회 성도들은 다 알고 있어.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이 얼마나 저에게 두렵게 다가왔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복음을 말하는 자, 나는 기독교인이라 말하는 자, 자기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무엇을 주장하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수도 없이 우리는 기독교란 이런 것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저도 그렇게 선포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때 복음은요, 백 퍼센트 아전인수격 해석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고만장합니다. 교만도 이런 교만은 없지요. 선한 척하면서 동시에 자기 교만에 빠져서 다른 이를 힘들게 하는 교만이야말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다른 교훈을 전하는 자입니다. 예수, 예수, 예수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말해 보십시오. 그 안에 예수가 살아나는가요? 절대 살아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나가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이의 마음에 감동을 베푸는 자가 아니라 그나마 남아있던 감동마저도 빼앗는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복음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서 드러나는지를 절정에 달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이 아니고 이제 요한복음으로 잠깐만 넘어갔다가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너무 중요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잠시만요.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지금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죠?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영광 받을 때가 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음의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가 언제인지를 한번 읽어봅니다. 그 다음 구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어떻게 된다고요? 보존할 것이다. 보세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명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음이 언제냐? 내가 영광을 받을 것이다. 언제냐? 그때는 바로 이 순간입니다. 유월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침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러 모였어요. 근데 침묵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예수님도 입장하신, 입성하신 이후에 저 멀리서 저 멀리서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뭔가 허름한 모습인 것 같아요. 뭔가 이상해요. 이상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여기 예배하러 오지? 유대인들이 웅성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때가 왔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신앙이 좋다라고 이야기했던 유대인들을 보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목숨 걸고 예배하러 올라왔던 헬라인 몇 명 딱 보고요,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내가 내 갈 길을 갈 수밖에 없겠구나. 내가 이제 가야 할 길을 명확해졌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소명을 떠올리게 하는 귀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삶의 현장, 우리는 모두에게 각기 다르게 사 개월이 주어졌습니다. 이 내게 허락하신 삶의 현장 속에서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어야 할 상황이 언제인가를 알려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디모데야, 네가 지금 살아야 할 그 에베소 교회 성전, 그 많은 성도들을 보면서 네가 해야 될 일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살려야 하는 길이야. 그런데 그 살리는 길은 네가 죽어야 하는 길이야. 하나님 우리 주님께 말씀하셨습니다. 멀리서 보는 헬라인 몇 명을 딱 보는 순간 그동안 입을 열지 않았던 소명의 입이 딱 열리는데요. 아들아, 독생자 내 아들아, 네가 지금 그곳에 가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 네가 죽어야 할 상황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살리기 위해 내가 죽어야 할 상황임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사 개월 동안 또다시 허덕이며 살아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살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살고 싶어요. 저도 잘 되고 싶고요. 저도 막 능력이 막 풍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여러분 교회 목사가 능력이 많은 목사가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맞지요? 그죠? 기도 많이 해주세요. 예, 능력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힘도 있고요. 때로는요, 제가 좀 이렇게 좀 돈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인들 중에 제가 이렇게 좀 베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좀 있지 않습니까? 정말 저 막 다 갖고 싶을 정도로 욕심이 많은데요. 그런데요, 하나님 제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네가 그렇게 살고 싶으냐? 네가 그렇게 잘 되고 싶으냐? 그럴 때 내 이야기를 들어봐라. 아들아, 네가 있는 그 자리는 너를 제외한 모든 사람을 살리고 싶은 내 마음이 거기에 있단다. 그런데 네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곳에 들어가서 네가 죽지 않으면 너는 그 땅을 살릴 수가 없을 것이다. 이 메시지가요, 사실은 어젯밤에 강하게 저를 찔렀습니다. 너무나 심하게 저를 찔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첫 번째 원리입니다. 내가 고백하는 복음, 여러분이 고백하는 복음이죠. 그 복음이, 질문합니다. 다른 교훈과 신화와 족보 이야기에 불과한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인지를 여러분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은 가정에서 여러분은 다른 교훈과 신화와 족보 이야기로 예수를 설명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에 예수를 나타내는지, 여러분의 직장과 일터 속에서 나는 그곳에 살리기 위해 내가 죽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내가 살고자 그곳을 죽여서라도 내가 일어서기를 원하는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가 살고자 일상을 죽여가는 일인지 아니면 살리기 위해 내가 죽어야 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음인지 이 메시지를 잘 기억하며 오늘 찬양을 한번 드릴 텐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만난 일이 복이라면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을 것임을 여러분 고백한 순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언젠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를 위해 죽겠노라 결단한 고백이 후회되지 않아야 할 때가 언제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간증이 되고 찬송이 되는 그 순간이 있을 텐데 그때가 언제냐? 내가 주를 섬기는 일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이다. 이 한 주간 특별히 오늘 하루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실 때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 예수를 증언할 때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